안녕하세요. 복지를 공부하는 햇살마루입니다. 오늘은 의료급여 혜택을 받는 분들 중에 선택병원 지정하셔야 합니다. 이런 안내를 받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선택병원은 무엇인지, 누가, 언제, 왜 지정해야 하는지, 선택병원을 지정한 후에 주의사항은 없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병원 적용 대상자입니다. 기타 질환이나 만성고시, 희귀난치, 중증 질환자 중 의료급여 일수가 기한을 넘긴 경우에 선택병원을 지정하셔야 되는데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질환, 의료급여 일수가 오백사십오 일을 초과하거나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자가 적용됩니다. 만성고시, 희귀난치, 중증 질환자 중 의료급여 일수가 사백오십오 일을 초과하거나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자 적용 대상입니다. 계속하여 의료급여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택병원 제도를 이용해야 합니다. 선택병원 선정 기준입니다. 일 차 의원급, 즉 동네병원을 선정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단, 암, 희귀난치질환자, 등록 장애인은 동네병원이 아니어도 선정할 수 있습니다. 한 개만 선택병원 지정 가능합니다. 단, 암, 희귀난치질환자에 대해서는 두 개까지 선택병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선택병원을 지정할 시에는 거주지와 가깝고 본인이 주로 이용하는 병원을 직접 선택하셔야 합니다. 선택병원 지정 후에 병원 이용 안내입니다. 선택한 병원만 의료급여 혜택이 주어집니다. 타 병원 이용 시에는 선택병원 의사가 발급한 의료급여 의뢰서를 반드시 제출해야만 다른 병원도 의료급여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병원 이용 시 동일한 질환으로 동일한 타 방-, 병원을 방문 시에는 처음에 한 번만 의료급여 의뢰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는 따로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택병원 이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선택병원을 주로 이용하도록 해야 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의료급여 의뢰서를 발급받아 타 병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의료급여 의뢰서 과다 발급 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현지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선택병원은 일 년간 변경이 안 됩니다. 예외로 이사나 병원이 휴폐업했을 때는 예외사항입니다.
급여 일수를 초과한 시점부터 종료일은 다음 연도 말까지 적용을 받습니다. 일종 수급권자의 경우 기존에 건강생활유지비를 받으셨을 텐데요. 선택병원을 지정하면 건강생활유지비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선택병원 이외의 병원을 이용 시에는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항인데요. 의료급여 일수에 투약 일수, 즉 약 처방 일수가 포함되므로 과다한 약 처방은 피하도록 해야 합니다. 조건부 연장 승인을 받은 선택병원 당연 적용자가 과다한 의료 이용이나 의료 쇼핑이 심한 경우 차후에 연장 불승인을 받아 의료급여 이용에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잘 이해하시고 병원 이용에 차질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택병원을 지정한다는 건 그만큼 몸이 아파서 병원 이용을 많이 하게 된다는 뜻인데요. 선택병원 어떻게 지정해야 하는지, 지정한 후에는 주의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잘 이해하시고 병원 이용에 문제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복지정보를 좀 더 자세히 공부하고 알지, 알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복지를 공부하는 햇살마루였습니다.